오늘은 어, 저희 임시 사무실 아, 한 세 군데를 좀 돌아볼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어, 사무실 갔다 아, 돌아보고 어, 호이안 쪽으로 한번 가서 호이안 쪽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차를 좀 렌트를 했습니다. 예, 이게 리무진 차량이고요. 네, 여행사에서 차를 렌트했습니다. 그리고 요, 어, 지금 보실 아, 우리 임시 사무실 건물은요, 아, 안트엉이라는 지역, 어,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에서 어, 위치한 아, 건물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이 건물입니다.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입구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가 일 층인가 보네요. 음, 이거 일 층 공간.
청소해야 돼.
어, 예, 일 층 공간이고, 여기 화장실.
오래돼가지고.
여기 침실이 있는데 좀 어둡네요. 여기 불이 안 들어오나요, 여기? 두꺼비 좀 올려봐. 오래됐네. 예, 침실 공간이고. 어, 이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이 층이고요. 여기가 비워놓은 지 좀 꽤 오래됐다고 합니다. 예, 이 층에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침실. 음, 침실이 이렇게 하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또 공간이 있는데 방이 하나 더 있네요. 조그만 방이 하나 더 있고, 여기 화장실이 안에 같이 있네요. 샤워 시설 하는 데가 있고요. 네. 방이 이 층에 두 개, 화장실 두 개 같이 있습니다. 삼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삼 층에도 이렇게 방이 있고요. 똑같습니다. 구조는 이 층하고. 이렇게 방이 하나 있고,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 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화장실이, 화장실과 샤워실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이 거의 구조가 똑같네요. 예, 그럼 한 층 더 올라와 보겠습니다. 예, 이 공간은 옥상입니다. 그냥 옥상에 이렇게 옥상 공간이 되어 있고요. 여기 다용도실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옥상에 문이 잠겨 있습니다. 그 안평 지역에 있는, 어, 하우스인데요. 삼 층으로 되어 있고 방이 총 네 개, 화장실 네 개, 그리고 일 층에 이제 사무실 공간을 쓸 수 있는, 예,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이상 안평 지역의 건물 소개해 드렸습니다.